Oh no, don't stop, let it run on repeat. Ain't nothing gonna hold you back. Wow. They've never seen it before. Rated five stars, make 'em come back for more. When they walk in, jaws drop on the floor. Ain't nothing gonna hold you back. When you got it like that.
안녕하세요, 찬찬투어입니다. 이번에 갈 곳은 대게로 유명한 영덕입니다. 그 중에서도 영덕 앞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연화문 호텔인데요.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통창으로 보이는 ocean view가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저녁을 먹고 다음날 조식도 먹을 겁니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호텔이라 그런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한국풍의 인테리어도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 연화문 호텔의 장점은 바로 객실 내에 있는 히노키탕과 히노키탕에서 바라보는 ocean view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ocean view를 예약한 게 아니었는데요.
산 전망으로 해가지고 저는 사 인 가족 사 인 객실 십구만 팔천 원에 예약을 해서 왔거든요.
평일이라 방들이 비어서 그런지 ocean view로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종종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는 후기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예약할 때 이 인실은 십삼만 오천 원부터예요, 평일에. 그래서 이 이 인실 이용을 하고 히노끼탕 무제한으로 이용하고 하루 숙박할 수 있는 금액이 십삼만 오천 원이고, 거기에 또 대박인 건 조식도 포함이에요. 그래서 진짜 가성비 있게 영덕 여행을 하실 수 있는 곳이고,
평일 이 인 기준 mountain view가 십삼만 오천 원이고 ocean view는 이십삼만 오천 원으로 십만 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ocean view는 이렇게 일출을 볼 수 있는데요. 가격 때문에 ocean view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저는 네이버에서 예약을 하고 왔는데 아고다로 예약하시는 게 제일 저렴하대요. 그래서 아고다로 예약하시면 네이버보다 제 생각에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싸게 예약하실 수 있어서 여러분은 아고다로 통해서 특가로 예약하시면 진짜 뭐 구만 얼마 이렇게도 오실 수 있나 봐요.
실제로 같은 날 가격을 비교해보니 mountain view는 약 사만 원, ocean view는 약 팔만 원이 저렴했습니다. 가격은 달라질 수 있으니 꼭 비교해보시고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물이 너무 뜨끈, 뜨끈해요. 그냥 뭔가 여행의 여독이 싹 풀리는 기분이에요. 여기 연인들끼리 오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들이 와도 좋고.
히노끼탕 옆으로 가면 바로 침실이 나오는데요.
진짜 넷이서도 진짜 편안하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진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여기 객실에서도 바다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도 바다를 마음껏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식사 시간이 되어 로비로 내려왔는데요.
자리가 여섯 개 정도 있고 여기는 내일 아침 조식도 먹는 곳이에요. 그래서 조식 때도 되게 일출 보면서 먹기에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오늘 저녁으로 바베큐 세트를 먹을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시킨 바베큐 세트가 나왔고 이 바베큐 세트에 무제한 생맥주가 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따로 추가해서 이제 드실 수 있는 패키지이고 요렇게 비어캔 치킨 나왔고 꼬치도 종류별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뭐 삼겹살, 닭꼬치 이렇게 종류별로 나왔고 소세지 있고 샐러드 있고 감자튀김이랑 새우튀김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요 구성으로 이렇게 바다 바로 앞에 보면서 데이트 즐기실 수 있는 패키지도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생맥주 무제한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되게 기대가 되고 진짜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며 이 인이 먹기 적당하고 생맥주 무한 리필도 이 인입니다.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생맥주는 한 종류밖에 없나 봐요. 옛날에 다른 데 갔을 땐 두 종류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한 종류밖에 없고 제법 성공적입니다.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패키지를 신청한 이유가 보통 이제 나가서 술을 먹으면은 대리운전을 해서 오거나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바로 로비에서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먹고 든, 간단하지만 든든해요. 든든하게 먹고 바로 올라가서 또 반신욕을 하거나 아니면 푹 쉬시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패키지가. 그리고 등대도 켜져 있고 이런 밤바다의 매력을 충분하게 즐길 수 있어서 그것도 이 바베큐 패키지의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떤 데랑 비슷한 것 같아? 동해에서 어떤 데랑 비슷한 것 같아?
맞아요. 거기 옛날에 저희가 양양의 투아이 호텔이라고 갔었는데 이렇게 거의 비슷한 패키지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같은 계열사라고 하더라고요. 같은 계열사의 호텔인데 대신 장단점이 있어요. 양양 투아이는 옥상에서 즐기는 거기 때문에 그 좀 따뜻할 때 가을이나 여름, 봄, 여름, 가을, 가을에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겨울에 오시면 딱 좋은 여행지예요.
Put your lips on mine.
다음날 날이 좋아서 일출을 볼 수 있었는데요.
Love it when we hide in the pale blue sky, floating on cloud nine.
따뜻한 탕 안에 앉아 일출을 보는 느낌은 해본 사람만 알 것 같습니다.
Do you feel the winds are turning round?
와, 경이롭다, 경이로워.
'Cause what goes up must always come back down.
조식은 여덟 시부터인데요. 생각보다 조식이 알차게 나와서 조금 놀랐습니다. 많지도 적지도 않은 가지수와 맛도 괜찮았고 구성도 좋았습니다. 언제나 고기 앞으로 찬웅입니다. 통창 옆이 view가 좋으나 햇빛 때문에 조금 뜨거우니 사진만 찍고 옆으로 옮기시길 추천합니다. 저희도 먹다가 옮겼습니다.
Tell me something.
체크아웃을 하고 바다를 보러 전망대에 갔는데요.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I wanna say.
모양이 닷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가리닷 전망대입니다.
Now I'm looking in your eyes, but I'm wondering
지역은 포항이지만 연화문 호텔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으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See, I'm trying to keep it cool while I'm hovering for the kiss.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Cause I've been needing you like old-fashioned orange slice, sweet like daiquiri with strawberry crushed ice. Know you like a margarita.